안녕하세요. 아마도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 성공에 대한 확신 없이 뛰어든 멍청이가 있을까요? 모두가 성공을 바라며 주식시장에 들어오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아닌가요? 하지만 어떤가요? 대부분이 주식 투자로 털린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아이러니하고 모순적인가요? 인생이 그러하듯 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강세장의 언론이나 주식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듣고 주식을 매수하게 된다는 거죠. 성공을 확신하며 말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대부분은 2021년처럼 고점에 물리거나 털리게 된다는 게 현실입니다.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2007년 미국 금융위기가 닥치기 석 달 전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투자했다가 수년간 개고생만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미친 짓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 고점에 무슨 생각으로 덜컥 매수를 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 당시 뭔가에 단단히 홀렸던 게 아닐까 합니다. 정확히는 세뇌를 당한 거지만 말입니다. 언론과 주식 전문가 그리고 주변에서 매일 같이 주식 이야기를 하는데 안 넘어갈 사람이 있을까요? 열의 아홉은 넘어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때는 먹을 것도 별로 없을 뿐만 아니라 고점에 물리거나 털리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17세기 네덜란드에서 튤립 투기 광풍이 불 때 굴뚝 청소부까지 튤립 사재기에 열을 올렸다는 걸 아시나요? 이게 사실 처음엔 터키로부터 유입되어 유럽 부자들의 정원 관상용 꽃으로 재배되기 시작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투기의 대상이 된 겁니다. 당시 학자들조차 튤립 투기 광풍을 막기는커녕 앞으로 네덜란드는 튤립으로 제일 가는 부자가 될 거라고 떠들었다는데요. 셈페르 아우구스투스라는 튤립은 뿌리 하나에 1억 6천만 원이나 했다고 합니다. 완전히 미친 거죠. 전 현대에도 이 튤립 투기 광풍이 재현되고 있다고 보는데요. 바로 암호화폐죠. 아무런 실체도 없는 비트코인 하나에 1억 원이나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게 2009년 처음 등장할 당시 앞으로 실생활에서 화폐처럼 통용될 거라고 했었는데요. 15년이나 지났지만 이게 실생활에서 쓰이나요? 남미의 인플레이션 국가인 볼리비아에서 암호화폐로 쓰기는 했었죠. 전 여기에 어떤 로비가 있지 않았나 의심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어차피 인플레이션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를 써도 문제가 없다고 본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최근 몇 년간 사용을 금지시켰었다는 것을 봤을 때 기존의 암호화폐가 실생활에서 안전하고 자유롭게 화폐처럼 쓰일 수 있다는 이야기는 개소리라고 봅니다. 사기꾼들이 만들어낸 허무맹랑한 환상이죠. 호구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말입니다. 10만원이나 하던 루나코인이 일주일 사이에 1원으로 폭락한 것만 봐도 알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암호화폐를 처음으로 만들어낸 사토시라고 하는 놈을 사기꾼 생산자라고 보는데요. 지 말로는 중앙은행의 통제를 벗어난 안전하고 자유로운 화폐의 유통을 위해서 암호화폐를 만들었다고 했었죠. 하지만 오히려 암호화폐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각종 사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암호화폐에 어떤 실제적 가치가 있나요? 부동산이나 주식은 그래도 실제적 가치라도 있죠. 암호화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온라인 프로그램 속의 숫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럼 이게 왜 미쳐서 날뛰냐? 저는 암호화폐를 통해 엄청난 이익을 보는 투기 세력들과 탈세와 자금 세탁이 필요한 전세계 범죄자들이 결탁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튤립보다 못한 아무런 가치도 없는 암호화폐가 미쳐서 날뛰는 거라고 봅니다. 아무런 제도적 장치도 없으니 말입니다. 막말로 세력들끼리 자전거래를 하면서 상승시켜도 알 도리도 없습니다. 제재할 방법도 없고요. 도박판과 뭐가 다른가요? 차라리 과거 튤립 투기 광풍은 양반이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고요? 그래도 튤립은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존하고요. 하지만 암호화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미래의 실생활에서 쓰일 거라는 환상만 있을 뿐이죠. 솔직히 저도 미래의 암호화폐가 일상에서 쓰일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지금 시중 도박판에서 거래되고 있는 암호화폐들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말하는 건 국가의 중앙은행에서 만든 공인된 암호화폐라는 겁니다. 정상적인 국가라면 미치지 않고서야 한 나라의 발권력을 일개 민간인이 만든 암호화폐에 넘긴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런 암호화폐가 뭘 보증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 해피포인트 사태만 봐도 알 수 있죠. 어쨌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음식 장사로 성공한 사장님의 이야기를 시청한 적이 있는데요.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맛있다고 소문이 나면서 각지에서 손님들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근데 주차장이 협소해서 근처의 땅을 사서 주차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주차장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전 그때 깨달았죠. 똥값에 쌀 때 씨앗을 심고 묵묵히 기다려야 한다고 말입니다. 제가 앞서 예로 들었던 튤립이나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합니다. 처음에 그게 큰 돈이 될 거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저는 우연히 상당 부분 작용했다고 봅니다. 주식 투자 또한 마찬가지가 아닐까 합니다. 대부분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뛰어들지만 현실은 정반대죠. 때문에 주식 투자도 우연에 맡기자는 겁니다. 그렇다고 가능성까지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미친 개소리로 들리겠지만요. 바닥에서 똥값에 쌀 때 여러 곳에 씨앗을 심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은 어떨까요? 오르면 좋고 안 올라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주식 투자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며 신경을 써봐야 대부분은 털리는 게 현실이니까요. 그럴 바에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우연에 맡기자는 거죠. 되면 좋고 안 되어도 그만인 거고요. 그럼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게 됩니다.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하지만 만약 하나라도 제대로 열매가 열린다면 여러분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테슬라, 금양, 에코프로의 바닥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과연 그걸 바닥에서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인생이 발버둥친다고 생각대로만 되던가요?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바닥에서 똥값에 씨앗을 심었다면 그냥 묵묵히 놔두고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되면 좋고 안 되어도 그만이니까요. 그 다음은 우연히 알아서 할 일이고요. 미친 개소리로 들리겠지만요.